네, 안녕하세요. 정직한 채널 마이하우징 신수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원미동 신축 빌라 현장 촬영 나왔습니다. 오전에 미팅이 끝나고 제가 급하게 달려온 이유는 본 분양가에서 가격이 특가로 내렸다는 소식을 접해서 바로 달려왔습니다. 단지는 한개동 여덟 세대 신축 빌라 현장이고요. 쓰리룸을 무려 이억 중반대부터 만나볼 수 있고요. 실입주금은 최저 실입주금 삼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할 타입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고 사 층으로 올라가시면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왕테라스를 가지고 있는 세대도 이억대 중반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 현장 위치로는 서해선 소사역과 칠 호선 춘의역 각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고요. 더블 역세권 현장입니다. 주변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인접해 있어서 장기적으로 거주하시기 좋을 현장이고 주차도 자주식 주차 일 층 백 퍼센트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 이외에도 혼자 집 알아보기 힘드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전실로 이동해 볼게요. 전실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현장은 한 층에 두 세대씩 준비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벽면은 실크 벽지 마감해드렸습니다. 앞쪽에 일괄수동 스위치 준비되어 있고요. 키 큰 장 세 칸, 세 칸, 하부장까지 준비되어 있고 중간에 허리선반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차키 같은 거 올려놓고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해드렸고요. 저는 여닫이문 지나서 거실 이동해 볼게요. 네, 거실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촬영하는 층수는 이 층이고 쓰리룸과 위쪽에는 투룸까지 준비되어 있어요. 먼저 소파 자리 아트 월 보시면 위쪽에는 포세린 타일로, 아래쪽으로는 보드 마감 해드렸고요. 반대쪽으로는 화이트 프레임 템버보드로 깔끔하게 시공해 드렸습니다. 천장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아트 월과 아트 월 사이 폭은 사천삼백, 층고는 이천사백입니다. 바닥 마루 시공해드렸고 저는 주방 한번 설명드릴게요. 거실 반대쪽에 주방입니다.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대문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밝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마감해 드렸고 아일랜드 식탁은 앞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자 이렇게 배치하셔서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는 앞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정도 딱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뒤쪽으로는 상부장, 하부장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마감해 드렸고요. 삼 구 가스 쿡탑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사각 싱크볼도 깊게 들어가져 있고요. 식기건조대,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어서 주방 조리하실 때 환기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 저는 한번 안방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삼천오백에서 삼천삼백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이억대 중반부터 만나볼 수 있습니다. 환기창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침대는 이쪽에 앞쪽에 설치하시고 뒤쪽으로 길이가 넓기 때문에 붙박이장 열한 자 정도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욕실 이동해 볼게요. 부부욕실입니다. 작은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과 젠다이 선반, 양변기, 세면대까지 잘 설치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해 드렸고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기 때문에 이쪽에 샤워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앞쪽에 두 번째 방 이동해 볼게요. 네, 두 번째 방 이동해 보았습니다. 방 세 개 소개해 드리는데 가장 작은 두 번째 방이고 다용도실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사이즈는 이천팔백에 이천이백 사이즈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 오른쪽 하단부에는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보일러, 귀뚜라미 일 등급 준비가 되어 있어요. <laughs> 세 번째 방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전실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요. 사이즈는 삼천이백에 이천오백 사이즈입니다. 밝은 채광이 아주 잘 들어오기 때문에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앞쪽에 메인 욕실 설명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과 터치형 엘이디 거울, 젠다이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이쪽에도 샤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거실 이동해서 현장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부천시 원미동 신축빌라 현장 소개드려봤습니다. 쓰리룸을 이억 중반대로 만나볼 수 있어서 저렴한 집 찾으신 분들이라면 이 현장 꼭 보고 실물로 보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려요. 실입주금도 최저 실입주금 삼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었고요. 테라스 세대 원하시는 분들도 위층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비교 매물 많이 있으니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